왜? 어, 이건 잘 빼지네.
아! 얼굴 튀겨!
너 거의 수락 하나 그래서.
아이씨, 내 얼굴에 튀긴 거 진짜 모욕적이다.
누나 얼굴에 잘 뜨지네.
처음에 맞았, 처음으로 맞았다. 왜 간장을 넣어? 짭조름한데, 오, 오리 그 자체가.
살짝만. 아이 참.
<laughs>
어제처럼 엄청 매운 거 먹고 싶나?
아니, 니 또 매운 거 넣을 거가.
아니? 안 먹을 건데.
야, 니 여기다 기름 넣은 거 알지?
어?
여기다 기름 넣고 그러지 않았지?
넣었다.
왜 기름 넣어? 오리 자체에서 기름이 나오는데.
몰라. 아, 처, 처음에 고추 볶는다고 넣었다.
아, 뭘. 오리를 굽다가 고추 넣으면 되는데. 야, 이제 파프리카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현아, 현아, 그 집게로 하지 마라.
왜?
밑에 끌 쓸린다. 왜냐면 이게 밑에 코팅되어 있는데 저걸로 각각 하면 코팅된 게 세게 하잖아.
아, 세게 안 했다. 내가 그 누나처럼 했나.
내가 언제 난 저걸 하질 않는다. 세게 하지 않아도 미세하게 저게 끓킨단 말이다. 이 중국 사람 같이 요리하는 것 같아. 중국 요리 같다. 니 하마.
누나 얼굴이다.
니 얼굴이다, 이 새끼야.
누나 얼굴.
니 얼굴이다.
어.
이거 먹고 차 마셔야 되겠네.
누나 얼굴. 차봐.
제가 중국 사람이 중국 여자들이 예쁘, 중국 예쁘다는 소리네.
어?
예쁘다는 소리네.
아니, 중국 여자들 별로 안 예쁜데.
예쁘거든. 중국 여자들 얼마나 예쁜데. 중국 드라마 봐봐라.
그 일각이다.
뭐라 카노. 그래, 난 그런 사람들이다.
좋겠네. 중국 사람 닮아서. 살짝만 볶자, 살짝만.
이건 오리 볶음이 아니라 파프리카 볶음 같은데.
인천 천안시장에 오후 다섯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카페 알바 있는데 거기 거기.
뭐가?
몰라.
뭐, 뭐라고?
성한지 나에 오후 다섯 시부터 밤 열 시까지 이틀만 하고.
어. 아, 장기가.
아, 이틀만 하는 건데 어제
몇, 주말이가. 형이 몇 시부터 몇 시?
다섯 시부터 열 시. 괜찮은 것 같은데
가볍다.
음.
머리 보자.
아, 좋다.
다 있나?
응.
아, 열 시간이야.
엄마다. 엄마 밥 먹으러 와요. 옛날 이거 학교 앞에서 한번 먹어봤어. 우와, 꽉 찼네, 이거.
진짜 맛있다.
어디서 샀어?
몰라.
엄마가 샀으면 집 근처였을 건데. 음.
맛있다, 그치?
음.
음,
이거 돈 많이 벌겠다.
아닌데.
맞는데. 하는 거지.
좋은 사람 만나면 결혼해야지. 결혼하면 재현이가 누나네 집에 와서 과일 깎고 청소하고.